안녕하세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요즘 날씨가 꽤 많이 추워졌습니다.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얇은 외투를 입고 다녔었는데 이젠 정말 꽁꽁 싸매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친구가 서울에서 잠깐 내려왔었는데요. 같이 점심을 먹고 커피도 먹고 사무실로 돌아오던 중에는 눈이 내리더라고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물론 바로 그치긴 했습니다. 날이 이제 추워지니까 정말 몸도 움츠러들고 만사가 정말 귀찮아지는 시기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저 민스타는 쉴 수 없이 더욱 열심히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민스타의 기운을 받아서 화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와본 곳은 이제 요즘 공사가 한창인 동탄 호수공원을 한번 다녀왔는데요. 여기 호수공원에는 올해 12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 라크몽과 내년 22년 12월 준공 예정인 그랑파사주, 그리고 기존에 먼저 준공이 되고 입점 중인 루나갤러리, 그리고 24년 9월에 입주 예정인 대방 엘리움까지 공사로 정말 정신이 없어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아지겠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또 기대하는 동탄호수공원 라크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지난주에는 이제 라크몽 상가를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을 위한 상가 마스터리스 관련 사업 설명회도 다녀왔었습니다. 현재 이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브랜드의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컨택 중이라고 하는데요. 뭐가 들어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미 결정된 브랜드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확정 단계가 아니라서 공개를 또 따로 해주진 않더라고요. 제가 이제 알게 되는 대로 바로바로 소식 알려드릴게요. 라크몽의 건너편에는 이제 그랑파사주와 대방 엘리움이 공사 중이었는데요. 공사 중이다 보니까 차량 통행이 그리 편하진 않았었어요. 그래도 좋은 영상을 위해서 제가 그 마음 하나로 제가 열심히 촬영하고 왔습니다. 먼저 이제 라크몽 상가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네, 여기가 동탄 호수공원인데요. 여기가 이제 라크몽 위치입니다. 좀 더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가 동탄 라크몽 문화복합용지 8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변은 그랑파사주와 대방 엘리움이 둘러싸고 있고요. 라크몽은 말 그대로 문화복합용지에 건축되는데요. 토지 용도에 따라서 문화 및 집회시설과 판매시설이 들어옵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 뭔가 생소하시죠? 한번 좀 더 알아볼까요? 라크몽은 처음 이 위치하고 있는 본 용지를 공급할 당시에 지역민에게 문화 증진을 위해서 기여할 목적으로 경기도시공사를 통해서 이제 공모사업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렇게 총 31개 기업이 신청을 했고 당당히 제일건설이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서영건설 플러스와 함께 주식회사 동탄문화복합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컨텐츠로 경기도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가장 먼저 국내 최초 자연주의 테마파크인 디스커버리 네이처 플레이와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동물원인 주렁주렁이 대표 컨텐츠로 진행을 합니다. 실제 이러한 컨텐츠는 요즘 눈으로 보는 것 이상으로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필요로 하는 니즈를 반영한 좋은 key tenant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캠핑 그라운드, 공연장, 전시장, 공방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마련이 될 예정인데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너무 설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한번 키워드를 한번 검색해 봤는데요. 동탄에서는 1등 키워드가 동탄 맛집이더라고요. 그리고 2등이 동탄역, 그 다음으로 3등이 동탄 호수공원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동탄 내에서도 동탄 호수공원은 가장 인기 키워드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 동탄 호수공원의 중심 상가인 라크몽이 이제 12월 우리 곁으로 찾아옵니다. 라크몽은 총 건축 면적이 18,420평에 달하는 거대한 상가시설인데요. 지하 3층부터 지상 5층까지 지어집니다. 현재 입점 희망자를 열심히 컨택 중에 있습니다. 입점을 희망하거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올해 이제 12월 준공을 준비하고 있으며 현재 디스커버리와 주렁주렁은 내년 2월달 오픈을 위해서 인테리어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랑파사주와 대방일리움은 갖지 못한 호수공원과의 직동 통로도 현재 공사 중이며 1월 중 공사를 완료한다고 하네요. 그럼 자연스럽게 동탄 호수공원과 그랑파사주, 대방 등과 상가가 어우러지겠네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걱정 섞인 우려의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동탄 라크몽은 총 상가 개수가 300개가 넘는 대형 상업시설인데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입주 시 한꺼번에 물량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공실의 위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사실 이런 몰상권의 특징 중 하나가 미리 임차 및 운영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추후에 공실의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미리 전매나 임대를 희망하는 분들은 부동산에 연락해 철저한 준비를 해야겠죠. 하지만 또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여기 라크몽의 경우에는 전체 면적의 50%를 디스커버리와 주렁주렁, 그리고 캠핑그라운드, 그리고 문화 컨텐츠 공간으로 채웠기 때문에 여느 다른 상가와는 다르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크게 고전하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는 거고요. 거기다 이미 주변에 충분한 배후세대를 갖추고 있으며 라크몽의 경우에는 동탄뿐만 아니라 가까운 오산, 평택, 용인, 수원 등에서도 충분히 사람을 끌어올 수 있는 막강한 key tenant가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예정되어 있는 동탄 트램과 분당선 연장선 등의 개통으로 인해 인구 유입도 무시할 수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민스타가 답을 해드릴게요. 나중에 다 자리 잡고 들어오려면 늦어요. 그게 임차든 매매든 말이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런 몰상권의 특징이 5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천천히 자리를 잡아가거든요. 그때 들어와서 저 이거 살게요. 여기 음식점 할 자리 있나요? 하시면 늦습니다. 모든 투자는 시기가 있고 그 시기는 잡는 자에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가 열렸고 다시 사람들은 몰려올 겁니다. 체험할 곳을 찾고 다닐 곳을 찾을 겁니다. 미리 물이 흐를 곳에 가서 기다리시겠습니까? 물이 지나간 곳을 따라가시겠습니까? 네, 오늘은 동탄 호수공원의 상권의 중심이 될 라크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